안녕하세요. 우리기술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저는 좀 명절 기간에 나와가지고 이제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금요일 날에 우리 기술이 조금 조정의 흐름이 나왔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굉장히 걱정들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먼저 명절 기간 동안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매수를 또 못하셨던 분들도 이제 설날이 지나고 나서 어떤 식으로 이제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으시면 좋은지, 그리고 이제 미리 물량을 또 매도를 하려고 하셨던 분들도 계실 건데 이 매도에 대한 전략까지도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제 영상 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다가도 우리 주주분들이 궁금하신 거 있잖아요. 뭐 매수가 궁금하신 분들은 꼭 매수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그리고 매도가 궁금하신 분들은 꼭 매도라고 이제 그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또 이 영상 제작해가지고 더 자세하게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우리 주주분들, 사실 제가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좀 작년부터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촬영을 좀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11월부터 계속 촬영을 해오면서 뭐 1월 달에도 계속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사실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 기술에 대해서 매도에 대한 어떤 신호가 나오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뭐냐면 월봉상의 답이 있어요. 저는 지금 우리 기술에서 2024년도 요 네모칸의 구간이 이제 1차 상승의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25년도 있죠. 요 네모칸의 구간이 이제 2차 상승 구간, 그리고 지금 뒤에가 어떻게 보면은 3차에 대한 상승 구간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들어왔었던 거래량은 있는데 빠져나가는 형태의 지금 거래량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기술이 아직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많이 남았다라고 저는 표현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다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또 하나 걱정하시는 게 투자 경고가 걸려버렸어요. 그쵸? 그래서 또 이러한 지루한 흐름이 만들어지는 건 아닌지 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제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투자 경고가 원래 걸리면은 여기 증거금률 100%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게 매수를 하기 위해서 현금을 가지고 쓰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신용이라는 것과 미수라는 것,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사실 주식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증거금률 100%면요 신용이나 미수를 쓸 수가 없어요. 오로지 현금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기술은요, 투자 경고가 걸리기 전에도, 그러니까 원래 증거금률이 100%였었던 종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투자 경고가 걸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왜 그러면 1월하고 2월에는 왜 이렇게 지루하게 횡보를 했냐라는 게 또 궁금해 하실 텐데, 자, 주주분들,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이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횡보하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는 바로 물량을 소화를 해야 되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거래량이 그러면 어디에서 들어오냐라는 거예요. 왜 하필 우리 기술이 갑자기 이렇게 거래량이 빵 하고 터졌냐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주봉상의 그림을 가서 보시면 답이 나오는데, 먼저 항상 주주분들 기억하실 게 있습니다. 자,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요, 매물이라는 게 꼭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매물의 벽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면서 우리가 원하는 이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지금 앞쪽에서도 똑같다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약간만 넓게 펼쳐서 보시면, 자, 24년도에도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매물이 만들어졌던 거고, 그리고 그 매물의 벽을 돌파를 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이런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은 여기 네모칸의 구간이 1차 상승 구간, 그리고 2025년도 구간이 2차 상승 구간, 그리고 현재가 3차에 대한 상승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 이제 이해가 더 잘 되실 겁니다. 자, 그런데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은 분명히 지금 현재 구간에서 거래량이 어디서 터져야 된다라고 했어요? 바로 요 두꺼운 매물대에서 거래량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설 명절이 지나고 나면은 요 13,500원의 자리를 지나가면서 우리 기술이 또 하나의 거래량이 들어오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이 급등의 흐름이 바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아도 되나요? 라고 궁금해 하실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양봉에서 급하게 따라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분명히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 구간에서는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찬스가 분명히 만들어져요. 싸게 잡아야 되니까. 근데 금요일에도 마찬가지잖아요. 거래량이 분명히 들어오지 않으면서 조정의 흐름이 나왔는데 당연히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무섭겠죠. 왜? 급등을 하고 나서 갑자기 급락을 만들어 버리니까. 근데 보이십니까? 들어왔었던 거래량은 있는데요, 이번 조정의 흐름에서 뚜렷하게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은 전혀 만들어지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우리 기술을 만약에 매매를 하신다, 그러니까 매수를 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한번 설날 지나고 나서 요 눌림목 구간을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 앞에 구간에서 이렇게 올라갈 때 나도 우리 기술을 살걸 이렇게 후회하셨다라고 하면 오히려 조정의 흐름이 나왔을 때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는다고 하면 훨씬 더 싸게 잡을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저는 질문을 드리고 싶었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지금 주봉상의 흐름에 가서 다시 정리를 좀 해드릴 건데 지금 완벽하게 추세가 상승하는 과정에 놓여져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앞에서도 설명드렸었던 분명히 이 앞쪽의 구간이 매집으로 들어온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선 뒤에 더 큰 거래량이 빵빵빵 터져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는 아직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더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를 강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본업들이 다들 있으시다 보니까 혹시 나 매도 못하면 어떻게 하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미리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으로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설 연휴 명절 기간 동안에 구독하셨다고 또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은 우리 기술 주주분들한테도 이제 매매 전략들 있잖아요. 그것도 구성해가지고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 기술에서 매도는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거냐라는 건데 저는 굉장히 단순하게 매매를 하거든요. 이렇게 파랑색 화살표가 떴을 때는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노란색 화살표 뜨니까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추세 상승. 그리고 파랑색 화살표 뜨니까 조정의 흐름, 파랑색 화살표 뜨니까 조정의 흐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도 1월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아직까지 어떠한 화살표가 뜨지는 않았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 기술이 또 하나의 파랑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하라는 뭐 신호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그 신호에 맞춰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010-4459-6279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기술 구독자분들도 실시간으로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매매하시는 것 자체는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 대신에 이 알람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이유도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은 우리기술 구독자분들도 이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하고 타이밍들을 좀 더 정확하게 파악을 하실 수 있겠죠. 맞죠? 자, 그러면 우리 기술이 도대체 얼마까지 올라갈 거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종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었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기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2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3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8월 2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8월 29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9월 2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20,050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만 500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10만 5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9월 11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96,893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10만 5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만 9천 원, 10만 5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10월 한 달에만 약 50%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95,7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95,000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9월 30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9월 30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10월 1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10월 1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94,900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월봉상으로 와가지고 이제 최종 설명을 드릴 건데, 사실 우리 주주분들 주식 매매를 하시다 보면 이런 식으로 막 장대 양봉이 나오는 흐름 굉장히 다들 원하시지 않습니까? 뭐 지금도 당연히 마찬가지 흐름이고요. 근데 이거를 공략하시는 거 절대 어렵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고요. 매물의 벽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터집니다. 이거는 원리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세요. 이번에도 다르지 않다라고 했었죠. 분명히 작년에 거래량이 들어오고 매물이 만들어졌고, 요 매물의 벽을 돌파를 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급등의 흐름이 분명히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술에 대해서는 지금 최소한 목표가 2만원 이상을 바라보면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아직까지 매도에 대한 사인을 드리지 않았던 것도 파란색의 화살표가 만들어지지도 않았을 뿐더러 아직 매집으로 들어왔었던 물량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기술 주주분들도 결국은 주가가 상승한다라는 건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눌렸을 때는 최대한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올랐을 때는 매도에 대해서 집중을 해주셔야지만 이 뒤에 나는 모든 상승 파동을 우리 주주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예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기술 구독자분들도 실시간으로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들 놓치지 않으시면서 아마 매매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고 잘 따라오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